안녕하십니까. 항공기상청 저고도 상담관 이인아입니다. 2021년 10월 21일 오전 저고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8시 반 실황입니다. 현재 운저고도는 강원 및 경북을 중심으로 1500에서 3000피트 미만의 낮은 하층운이 관측되고 있으며 내륙에 안개로 인해 1km의 미만의 시정을 보이는 곳이 있습니다. 바람은 서해 남부 해상 및 제주, 남해상을 중심으로 15노트 내외로 불고 있으며 강수는 경상권 해안, 남해 동부 해상, 동해상에 관측되고 있습니다. 오늘 예상되는 기상입니다. 오늘은 전국 대부분 10km 이상의 VFR 기상을 보이겠으나 일부 비가 많이 오는 지역을 중심으로 5km 미만으로 낮은 곳이 있겠습니다. 착빙은 5000에서 7000피트 내외, 동해상 및 서해상에 착빙이 예상됩니다. 난류는 3000피트 내외 고도에서 제주 및 남부지방, 동해상에 약함에서 보통 난류가 예상됩니다. 다음은 강수 예상입니다. 오늘 경상권 및 동해상, 남해 동부해상을 중심으로 강수가 예상되니 레이더 영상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구름 예상입니다. 오늘 하루 중 남부지방 및 전해상을 중심으로 물량 few에서 scatter, 운저고도 3000에서 5000피트 내외의 하층운이 예상되며 제주 및 남해 동부 해상에는 10,000피트 이상으로 높게 발달한 구름도 예상되니 위성 영상과 실황 정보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위험 기상은 강풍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낮부터 서해 남부 해상 및 제주를 중심으로 15에서 20노트 내외의 바람이 예상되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10월 21일 오전 저고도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운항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